선생님, 우리 아버지 건강 챙기신다고 매일 아침 과일 드셨는데 왜 이렇게 되셨을까요?
보호자인 딸이 울면서 제게 물었습니다. 지난 화요일 오전 응급실로 실려온 육십삼 세 김정남 씨. 갑자기 쓰러져 말도 제대로 못하고 오른쪽 팔다리가 마비된 상태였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씨티 촬영 결과 뇌혈관이 막혀 있었습니다. 혈당 수치는 공복에 백팔십, 중성지방은 정상의 세 배. 그런데 놀라운 건 이 환자분 삼 개월 전만 해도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단계였다는 겁니다. 단 삼 개월 만에 완전한 당뇨로 악화되고 뇌졸중까지 온 거죠. 자세한 문진 끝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분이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드셨던 것, 바로 망고 한 개와 바나나 두 개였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말만 믿고 삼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드신 겁니다. 과일이 뭐가 나쁘다고요? 비타민 덩어리잖아요. 맞습니다. 과일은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그건 이십 대, 삼십 대 이야기입니다. 육십 세가 넘어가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 어떤 과일은 천천히 혈관을 파괴하는 독약이나 다름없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제 진료실에 오시는 환자분 중 절반 이상이 이렇게 건강에 좋다고 믿으며 매일 위험한 과일을 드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육십칠 세 박민기 씨. 이분은 혈압약 세 알, 당뇨약 두 알을 드시던 분이었습니다. 혈압은 항상 백오십 이상, 공복 혈당은 백사십을 넘나들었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단 네 가지 과일만 끊고 네 가지 과일로 바꾸셨습니다. 육 개월 후 이분의 검사 결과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혈압 백이십, 공복 혈당 구십, 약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당화혈색소는 칠 점 이에서 오 점 팔로 떨어졌습니다. 담당 의사인 저도 믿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손주들이랑 등산도 다니고 해외여행도 계획하고 있어요. 과일만 바꿨을 뿐인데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분의 얼굴에 번진 환한 미소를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냉장고에 어떤 과일이 들어있나요? 아침에 무슨 과일을 드셨나요? 그 선택 하나가 육 개월 후 여러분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뇌졸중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갈 것인가, 아니면 건강하게 손주들과 여행을 다닐 것인가. 그 차이는 단 네 가지 과일을 끊고 네 가지 과일을 먹는 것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병원에서 절대 자세히 말해주지 않는 육십 세 이후 생명을 좌우하는 과일의 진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직접 목격한 사실들입니다.
특히 지금 육십 세 이상이시거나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과일은 건강식품 아닌가요? 의사 선생님도 과일 많이 먹으라고 하시던데요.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과일이 무조건 몸에 좋다는 것은 위험한 상식입니다. 과일에도 분명히 약이 되는 과일과 독이 되는 과일이 존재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그 차이가 생사를 가를 만큼 극명해집니다. 그렇다면 왜 육십 세 이후에는 과일 선택이 그토록 중요할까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당 함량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당 대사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둘째, 혈관 상태입니다. 이미 약해진 혈관은 당 충격에 더욱 취약해집니다. 당이 높은 과일을 자주 섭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벽이 손상됩니다. 그리고 결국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혈관을 망가뜨리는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한 과일은 바로 망고입니다. 망고라고 하면 대부분 비타민이 풍부하고 피부에 좋다고 생각하시죠? 달콤하고 향긋한 열대 과일의 이미지 때문에 건강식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예순 이후에는 이 망고가 혈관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망고의 당도는 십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각설탕 다섯 개 이상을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요즘 마트에서 파는 태국산, 필리핀산 망고는 품종 개량으로 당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게다가 망고에는 과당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과당은 간에서 바로 지방으로 전환되어 버립니다. 실제로 미국 당뇨학회 연구를 보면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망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십이 퍼센트나 상승했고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냉동 망고는 더욱 위험합니다. 얼리면 단맛이 더 강해져서 간식처럼 계속 먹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완전히 망고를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정말 드시고 싶다면 한 달에 한두 번 아주 작은 조각 두세 개 정도만 드세요. 절대 한 개를 통째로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식사 후에만 드셔야 합니다. 공복에 망고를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어 오히려 저혈당 증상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껍질만 까면 되니 간편해서 아침 대용으로 드시는 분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바나나야말로 제대로 알고 드셔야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바나나의 익은 정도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는 사실입니다.
바나나가 익을수록 안에 들어있는 전분이 당으로 바뀌기 때문에 노란색 바나나보다 검은 반점이 많은 바나나가 훨씬 당도가 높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 달콤한 맛 때문에 잘 익은 바나나를 선호하죠. 하지만 바로 그것이 함정입니다. 검은 반점이 가득한 바나나 한 개는 밥 삼분의 일 공기 정도에 해당하는 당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바나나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바나나 두 개를 먹으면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 금세 배가 고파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간식을 찾게 되죠. 이런 반복이 혈당 변동을 심화시키고 결국 체중 증가와 대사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드실 때는 절대 단독으로 드시지 마세요. 꼭 견과류나 그릭 요거트와 함께 드셔야 혈당 상승 속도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나나를 고를 때는 색이 노랗고 약간 덜 익은 것을 선택하고 검은 반점이 많은 바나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두 개 이상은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만 드시는 습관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특히 거봉이나 샤인머스켓 같은 고급 포도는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포도는 겉보기엔 작고 가벼워 보이지만 그 작은 알 하나하나가 당분으로 가득 찬 작은 당덩어리입니다. 문제는 포도를 하나를 집어 먹다 보면 얼마나 먹었는지 모르게 계속 손이 간다는 점이에요. 티비를 보면서 혹은 손님이 왔을 때 대화를 나누며 먹다 보면 어느새 한 송이를 다 먹게 됩니다. 그런데 포도 한 송이는 밥 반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밖에 없죠. 특히 샤인머스켓의 경우 당도가 십팔 도를 넘습니다. 정말 달고 맛있지만 그만큼 혈당에는 치명적입니다. 더 위험한 건 건포도입니다. 수분이 빠지는 동안 당분이 네 배 이상 농축되어 건포도 한 주먹이면 포도 두세 송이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걸 간식으로 드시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포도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일을 짜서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사라지고 당분만 남습니다. 이렇게 되면 흡수 속도가 훨씬 빨라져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포도를 정말 드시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양과 시기를 지켜야 합니다. 한 번에 한 줌, 대략 열 개에서 열다섯 알 정도만 드시고 꼭 식사 후에 섭취하세요. 가능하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포도 껍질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혈관 보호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성분이 있어도 자주 드시면 위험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위험한 과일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상큼하고 달콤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죠. 특히 소화를 돕는다고 알려져 식사 후 디저트로 자주 선택됩니다. 하지만 파인애플의 당도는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무려 십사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에 이르며 중간 크기 파인애플 한 개만 먹어도 각설탕 네다섯 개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통조림 파인애플은 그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절임 과정에서 설탕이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이죠. 통조림 파인애플 조각 몇 개만 먹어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파인애플의 또 다른 문제는 소화에 좋다는 인식 때문에 식사 후에 무심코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식후에 파인애플을 먹으면 이미 높아진 혈당 위에 당이 더해지면서 그날 하루 혈당이 최고치를 찍게 됩니다. 파인애플 주스는 더 위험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파인애플 주스는 대부분 설탕이 추가되어 있어 실제 당 함량이 훨씬 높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천연 과일 주스 같지만 실상은 당분 음료와 다를 바 없습니다. 파인애플을 정말 드시고 싶다면 생 파인애플로 아주 작은 조각 두세 개만 드세요. 그리고 섭취 빈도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절대 통조림이나 주스 형태로는 드시지 마세요. 이 네 가지 과일만 주의해도 혈관은 훨씬 더 건강해지고 뇌졸중과 당뇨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과일은 좋은 음식이지만 어떤 과일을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순 이후에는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네 가지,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반대로 뇌졸중을 예방하고 혈관을 젊게 유지시켜주는 기적의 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단순한 건강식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며 혈전을 예방하는 강력한 효과가 입증된 과일들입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그 안에 놀라운 힘을 품고 있는 과일이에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관의 탄력성을 개선하고 손상된 혈관벽을 복원해줍니다. 쉽게 말하면 늘어진 고무줄이 다시 탱탱해지는 것처럼 블루베리는 노화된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결과 혈압이 안정되고 혈류가 원활해지며 피가 더 부드럽게 흐르게 됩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삼십이 퍼센트라는 수치는 단순한 차이가 아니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또 다른 장점은 당도가 낮다는 것입니다. 평균 당도가 십 퍼센트 수준으로 앞서 언급했던 망고나 포도 같은 고당도 과일에 비해 훨씬 낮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냉동 블루베리도 생과일과 동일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오히려 냉동 상태에서 안토시아닌이 더 잘 추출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냉동실에 보관해두면 사계절 내내 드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 반 컵 정도를 곁들이면 됩니다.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드셔도 좋고 그냥 생으로 한 알씩 천천히 씹어 드셔도 됩니다. 스무디로 만들 때는 설탕을 절대 넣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혈관을 지켜주는 자연의 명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 반 컵의 블루베리가 여러분의 뇌졸중 위험을 절반 가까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유명한 서양 속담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말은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실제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사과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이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 내벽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사과 속에 풍부한 섬유질인 펙틴은 혈압을 조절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연구에서 중년 성인들이 사 주 동안 매일 사과 한 개씩을 섭취했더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단 사 주 만에 이런 변화가 나타났다는 것은 사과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혈관 건강을 회복시키는 천연치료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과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 지수가 낮다는 것입니다. 사과의 지아이 지수는 약 삼십육 정도로 매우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사과를 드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사과 껍질에는 케르세틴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서 껍질을 벗기면 그 효능의 절반을 잃게 됩니다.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섭취 방법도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중간 크기 사과 한 개를 드시면 됩니다. 공복에 먹으면 펙틴이 위를 부드럽게 감싸주어 위장을 보호하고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분만 남기 때문입니다. 사과는 씹어서 천천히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섭취 방법입니다. 사과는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완벽한 과일이며 하루 한 개의 사과 습관이 여러분을 뇌졸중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어 뇌졸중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혈전은 뇌졸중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죠. 라이코펜은 이 혈전이 형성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혈류가 원활해지고 혈관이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토마토를 익혀서 섭취할 경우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생으로 먹을 때보다 두 배 이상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튜, 토마토를 넣은 찌개가 생토마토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토마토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칼륨은 체내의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짜게 먹는 식습관 때문에 나트륨 섭취량이 많아 고혈압 환자가 많은데 토마토는 그 나트륨을 자연스럽게 배출해줍니다. 그래서 혈압 관리에 아주 좋은 과일이죠. 섭취 방법은 다양합니다. 방울토마토를 간식처럼 열 개 정도 드셔도 좋고 중간 크기 토마토 한 개를 식사 중 혹은 식사 후에 드셔도 좋습니다. 아침에 토마토 달걀 볶음을 만들어 드시거나 토마토 소스를 곁들인 통밀 파스타를 드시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단, 시중에서 파는 토마토 주스는 설탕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으니 직접 토마토를 갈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토마토는 혈전을 막아주는 자연의 혈액 청소부입니다. 매일 토마토 한 개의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시켜 줄 것입니다. 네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여러분, 아보카도가 사실은 과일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겉모습은 채소 같지만 식물학적으로는 엄연히 과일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 중에서도 매우 특별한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과일이 당분이 높은 반면 아보카도는 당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 백 그램에는 불과 영 점 칠 그램의 당만 들어 있습니다. 이는 사과보다도 낮은 수준으로 당뇨병 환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입니다. 대신 아보카도에는 좋은 지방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부르는 건강한 지방이죠. 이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육 개월 동안 매일 아보카도 한 개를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무려 이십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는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매우 풍부합니다. 바나나보다 두 배 이상 많아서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되고 혈관의 긴장도 완화됩니다. 아보카도의 또 다른 장점은 염증 억제 효과입니다. 혈관 염증은 동맥경화의 시작이자 혈관 노화의 원인인데 아보카도 속 항산화 성분이 이런 염증 반응을 막아줍니다. 결국 혈관이 튼튼해지고 혈류가 원활해지며 뇌졸중의 위험도 줄어드는 것이죠. 아보카도는 당이 거의 없지만 영양은 가득한 진정한 혈관의 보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보카도의 섭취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보카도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 때 샐러드에 반 개 정도 썰어 넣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또는 으깨서 통밀 토스트에 발라 드셔도 좋고 부드럽게 갈아서 스무디로 즐기셔도 좋습니다. 아보카도 스무디는 저지방 우유와 약간의 꿀을 함께 넣고 갈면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아보카도를 고를 때는 살짝 눌렀을 때 말랑한 것이 잘 익은 상태입니다. 너무 익으면 쓴맛이 날 수 있으니 적당히 숙성된 것을 선택하세요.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한 개에 약 이백오십 칼로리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체중이 늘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개를 넘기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와파린 같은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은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이지만 당 걱정 없는 기적의 과일입니다. 매일 아보카도 반 개의 습관만으로도 여러분의 혈관은 다시 스무 살처럼 탄력 있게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뇌졸중을 예방하고 혈관을 보호하는 기적의 과일 네 가지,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 과일들을 어떻게 하루 식단 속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킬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식사 삼십 분 전에 사과 한 개를 드세요. 식사 중에는 방울토마토 다섯 개 정도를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 반 개를 샐러드에 넣거나 토스트에 발라 드세요. 식사 후에는 블루베리 반 컵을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실천하셔도 하루에 네 가지 기적의 과일을 모두 섭취하게 되고 혈관 건강은 눈에 띄게 개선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과일만 바꾼다고 해서 뇌졸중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생활 습관 전체를 함께 바꾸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추가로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과일은 반드시 식사와 함께 드세요. 공복에 과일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둘째, 과일은 주스로 만들지 마세요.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분만 남기 때문입니다. 항상 통째로 씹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두세 가지 종류의 과일을 알맞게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넷째, 규칙적으로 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정한 양의 과일을 섭취하면 몸이 리듬에 적응하면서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정리하자면 예순 이후에는 과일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은 피하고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매일 챙기세요. 이 네 가지 습관만으로도 육 개월 뒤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안정되며 뇌졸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세요. 망고 대신 블루베리, 바나나 대신 사과. 이 한 걸음이 여러분의 혈관을 젊게 되돌릴 것입니다. 이 정보를 꼭 공유하세요. 부모님께, 가족에게, 친구들에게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댓글로 어느 지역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